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십일월 구일 수요일에 있은 금정구 여성당원 걷기 행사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사진에 보시는 것과 같이 여섯 분이 모여서 어, 오륜대 땅뫼산을 걸었다고 합니다. 어, 대부분은 아실 거고, 대, 어, 다섯 분은 금정구 당원이시고 한 분은 한살림에서 오신 분이고요. 어, 특히 가운데 계신 분은 저희 금정구에서 최근에 그 현수막을 달아서 기존 당원들을 어, 모은 적이 결, 결집시킨 적이 있었는데 그, 그 현수막을 보고 오신 분입니다. 그래서 개, 개별적으로 차 한잔은 한 적이 있었는데 어, 본격적으로 이, 아, 수요일이 시간이 된다고 하셔가지고 예, 본격적으로 이제 모임에 처음 나오신 겁니다. 예, 공식적인 이런 모임에. 네. 그리고 장전역에서 모여가지고 오륜대를 한 바퀴 돌고, 그 다음에 그 구서동에 있는 윤관의 국수에서 점심을 먹고 헤어졌다고 합니다. 어, 저 평당원들, 그리고 여기 또 여기서는 뭐 지역위원회, 여성위원회 등등이 있으니까는 어, 최근에 나오는, 나눈 이야기들이 신규 당원 가입도 중요하지만 기존 당원 결집도 중요하다. 그런 취지에서 뭐 현수막도 걸고 좀 모으고 했고요. 그리고 또 게, 계속 기존의 당원들도 이런 모임을 통해서 어, 교류를 계속하자, 결집력을 유지하자, 그런 취지에서 이런 걷기 모임을 가졌습니다. 어, 당원 가입은 했는데 몇천 원, 천 원 이상을 내고는 있는데 당 활동을 거의 하지 않는 사람들을 어, 휴면 계좌라고, 휴면 계좌라고 부르, 부르는데요. 네, 그걸 이제 깨워가지고 찾아가지고 어, 활성화시키자는 거죠. 그 계좌 안에 에, 돈이 꽤 있는데 그 돈을 그 우리 당 활동, 민주당을 활성화시키는데 좀 써라 이거죠. 그리고 온오프 일체화가 중요하다. 그래서 어, 카톡방에서만 계속 말을 주고 받아 봤자 또 아니고 하여튼 그것도 중요한데요. 직접 또 봐서 이렇게 만나는, 얼굴 보고 또 이야기하는 게 훨씬 또 다르니까요. 그래서 어, 온라인에서 만나는 것은 물론 어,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자주 만나서 어, 소통하자, 네, 그런 취지고요. 이렇게 자주 만나다 만나서 뭐 현 시국에 대해서 이야기도 좀 하다 보면 힐링도 되고 앞으로 어떻게 좀 해, 이, 뭐 해보자라는 이제 아이디어도 나오니까요. 예, 그, 예, 그런 취지에서 이렇게 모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, 오늘이 아니고 이날 모여서 이분들이 결정한 것이 아, 어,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모이자. 그리고 매월 둘째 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모이자. 뭐 이렇게 결정이 됐다고 합니다. 예, 관심 있으신 어, 금정구 또는 그 근처의 여성 당원분들은 어, 둘째 주 수요일 이 즈음에 공지가 나갈 테니까는 이제 그때 어, 답글을 다시면 되겠습니다. 혹시 관심 있으시면은 그런 연락처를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면은 이 유튜브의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음, 이날에 있, 있었던 네, 영상을 좀 보여드리면요. 예, 금정구 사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익숙한 예, 땅뫼산 둘레길이고요. 뭐 언제 가도 예, 좋죠. 그리고 아, 요새 좀 가물어 가지고 물이 줄었습니다. 이거 이 어디 어딘지 아시겠죠? 정자가 있는 이쪽이고요. 네. 이 손으로 썼는데 피켓을 들어가지고 예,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에 대한 애도를 예, 표했습니다. 금정구 여성위원회 예, 여성위원장입니다. 예, 모자 쓰신 분이, 흰, 흰 모자 쓰신 분이 김혜영 씨. 예. 옆에는 그 임정숙 당원이 되시고요. 맛있는 거 많이 사와서 잘 먹, 잘 먹는다고 하니까 관심, 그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구서동 윤관에도 국수가 꽤 괜찮다고 하니까요. 맛있었다고 합니다. 예, 혼자 밥 먹기 외로우신 분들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. 자주 만났으면 한다고 전해주시라고 하고요. 예, 이럴 때 좀 어려운 시국일수록 이렇게 시민들이 만나는 게 중요하고, 예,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의 명복을 빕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